아나 친구를 데려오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오늘은 태경님이랑 오버워치를 한번 해볼 건데 이참에 닭친구들한테 겐지 심화 교육도 내가 시켜줄게.
4, 3, 2, 1.
가자.
공격을 시작합니다.
일단 저 멀리 있는 싸가지 없는 정크랫부터 잡아봅시다. 하! 이렇게 잡아주고, 야, 중국인이었어. 좋았어. 이렇게 확실한 공격만, 이렇게 빠다닥 이거 쓰고, 나는 웬만하면 이거 써. 오른쪽 클릭. 좋았어. 화물이나 옮깁시다. 화물 옮기면은 키도 채워주니까. 개꿀. 나이스. 아, 미안해요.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안돼요, 환자님. 이렇게 마세요. 아까 여기 솔저 하나 있었는데? 아! 뭐야! 뭐야! 나 어떻게 죽은 거야? 어이, 왜 깜짝이야? 아, 여기서부터 나 쫓기고 있었구만. <laughs> 미친. 갑시다. 다다다 다다다다다. 그냥 이렇게 2단 점프로 계속 무빙해주면서 안 돼요. 이런 탱커들을, 그니까 나는 보통 힐러들을 잡으라고 막 그럴 거야. 겐지 공략들 보면은. 근데 나는 탱커들을 잡아. <laughs> 그렇다고 탱커들을 잡는 게 아니라 그 뭐냐, 탱커들을 이용을 해서 궁극기 게이지를 채우는 거지. 봐봐, 벌써 궁극기 72%잖아. 나라라 세그라라. 어허. 근데 태경님 죽음. 이리 오너라. 하! 아니, 야, 좀 죽어줘. 아, 할배님 풀피 되셨네? <laughs> 피가 많땅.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나랑 공연계 할 사람이 없네. 라인하르트가.
모이스 내가
타이어 조심.
유진노 기모찌.
목표를 포착했다.
아이고, 나 일단 두 명 잘라줬고, 뭐 계속 이런 식으로 앞에서 어그로 끌면서 그 겐지 기본편 보면은 내가 딱 말했을 거야. 암살자, 정찰병, 그리고 어그로꾼. 그래, 이 세 개만 기억하면 돼. 겐지의 역할은 그거 세 개뿐이야. 그리고 힐 좀 해주세요.
치료가 필요하다.
힐 좀 해줘. 아니다. 화물을 옮기면서 내가 자체적으로 힐을 해야겠어.
화물을 옮기고 있다.
아, 씨발놈이. 아! 내가 이럴 줄 알았다. 힐을 안 해줘.
영웅은 죽지 않아.
다 죽인 것 같은데. 정크랫은 좀 죽이기가 힘들어, 잘하면은. 이렇게 정 깔아두고 말이야. 그래서 위치가 그래도 잡으러 가야지.
아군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저기 아, 고릴라! 고릴라! 고릴라는 안 돼요! 고릴라는 안 돼요. 오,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영웅이여.
아이고. 아, 궁 괜히 썼네. <laughs> 궁 괜히 썼네. 나이스 리퍼. 저거 내가 잡아야지.
난 꺾이지 않는다.
얘가 아까 일로 간 것 같은데. 반갑다.
목표를 포착했다.
아, 제발, 제발 죽어주세요. 나이스. 니네 힐러 시켜라. 힐러만 노린다. 오, 개무서워.
다시.
아, 물론 겐지 하면서 힐러를 자르는 건 기본이야. 근데 나는 <laughs> 탱커 위주로 때린다 그 말이야. 오, 저기 리퍼 궁 대박 터졌나 보다. 오, 좋아. 폭탄의 위치가 여기서 정크랫이 나오겠지?
영웅은 죽지 않아. 아군이 경유지에
정크랫이 아니라 솔저였네! 그리고 웬만하면 1kill하고 그냥 집에 가. <laughs> 어우, 죽을 뻔했네.
치유가 필요하다.
뭐야? 안되겠다. 안돼! 아, 이거 씨부라. 젠야타까지 나왔군. 아, 내가 딜을 많이 못하고 있네. 졸라 많이 죽어서 그런 거 아니야. 8death나 했어.
계속된다.
오, 뭐야. Thank you very 감사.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 아, 더 밟고 죽었어! <laughs> 더 밟고 죽었다. 오, 좋아. 우리 탱크라인. <laughs> 자, 끝난 거 같네. GG.
승리.
아이고.
최고의 플레이.
오! 왜 내가 나와? 아까 마지막에 그거 나오나 보네? 이거 누가 나 날려줬어. <laughs> 힐러 줍시다.
탁월합니다.
좋아.
인정받는 건.